안녕하세요. 쇼미더머니 파이널 TOP4 더블 K입니다. 제가 만약에 우승을 한다면은 저는 조만간 세미 누드 화보를 찍겠습니다. <laughs> 그냥 누드는 좀 그렇잖아요. 세미 누드 정도? 네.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쇼미더머니 끝나고 한 2달 안으로 <laughs> 세미 누드 화보를 찍어서 배포하겠습니다. 막 뿌리겠습니다, 그걸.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쇼미더머니 top4 주석입니다. 래퍼 주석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힙합, 주석과 함께 정상을 향해 독주. 제가 만약에 우승을 한다면 쇼미더머니 시청자 여러분들을 제 새 뮤직비디오에 모두 출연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은 지킵니다.
안녕하세요. 쇼미더머니 파이널 top4 가리온입니다. 힙합이 무엇인지 그리고 랩의 진수를 이번 무대에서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힙합, 2012년 8월 쇼미더머니 파이널에서 가리온의 무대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희가 파이널 무대에서 우승을 하게 된다면은 많은 팬들이 기다리던 가리온 3집을 최대한 빨리 내고 그 3집 콘서트를 쇼미더머니 팬 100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G.
안녕하세요. 예, 쇼미더머니 top4 운이 좋은 45RPM입니다. 예, 만약에 우승을 하게 된다면, 예, 그럴 일은 없겠지만, 예, 지금까지는 애시리의 눈물을 보셨고요. 예, 저희가 가요 프로라든지 뭐 음원 차트라든지 절대 1위를 한 적이 없거든요. 만약에 한번 우승을 한다면 저희들이 울지 않을까. 예, 예, 한번 저희들의 눈물을, 재진이의 눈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상 45 울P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